슈퍼전대 시리즈의 10번째 시리즈 후레시맨에 나왔던 배우들의 근황을 근황월드컵과 함께하세요. 진은 플래시 성인들이 거주하는 플래시 별 본성에서 자랐으며 리더의 자리에 걸맞게 개조실험제국 메스로부터 지구를 구한다는 강한 사명감을 가지고 있고 실력 또한 매우 출중하다. 주특기는 검술이지만 사격, 격투, 조종술, 반사신경, 지력, 판단력 등 모든 면에서 뛰어나다. 전투력은 설정상 다른 플래시맨 4명이 힘을 합쳐도 이길 수 없을 정도로 강하다고 하며 작중에서도 다른 멤버들에 비해 강한 면모를 많이 보여줬다. 메스의 전 간부 레이 바라키는 이런 진을 보며 마음이 넓고 강하고 부드러운 점이 영웅 타이탄을 닮았다고 말했다. 메스의 주요 간부들인 원더와 네펠, 에일리언 헌터의 카우라와 가르단도 진의 손에 쓰러졌다. 진의 배우인 타루미 토타는 1971년 패션 모델로 데뷔를 하게 되며 이후 무명배우 겸 모델로 살았다. 그러나 초신성 플래시맨으로 배우 인생이 변하게 되었다. 1986년 제작 및 방영되고 한국까지 수출되어 한국에서 인기를 크게 끌었다. 가끔 요리를 하기도 하고 여행도 다니며 살고 있다. 일본 요리에 일가견이 있다. 취미가 운동과 요리인데 간간히 여행도 다니는 걸 보면 여행도 취미라고 볼 수 있을 듯하다. 2020년 현재 모델 에이전시 마드모아젤에 속해 있고 전자전대 덴지맨에서 덴지 핑크로 출연했던 코이즈미 아키라가 같은 소속사다. 2024년 1월 17일 날짜로 근황올림픽 인터뷰에 출연하여 근황을 전했다. 플래시맨으로 이름을 날렸으나 그 이후로는 전술했듯 배우 활동이 뜸해지고 모델 활동이나 직장을 다니며 생활했다고. 몰래 온 손님 격으로 블루 플래시 역의 이시와타 야스히로가 깜짝 출연했는데 플래시맨 이후로도 타루미 토타와 오래도록 인연을 유지하고 있다고 한다. 현재는 제빵 사업을 하고 있으며 타루미 토타가 빵을 좋아하여 이시와타 야스히로의 가게에 자주 들른다고. 다이는 2살 때 에일리언 헌터에 의해 유괴되었으며 바위산 투성이라 힘이 없으면 살아가기 힘든 위성 그린스타에서 자랐다. 그 열악한 환경 때문인지 변신 전에도 매우 힘이 세서 힘싸움만큼은 리더인 진보다도 더 강하다. 과묵하고 무뚝뚝해 보이지만 사실은 상냥하고 자연을 사랑하는 호남. 또한 외모와는 어울리지 않게 매우 미성이다. 다이의 배우 우에무라 키하치로는 초등학생 시절에 본 키 헌터의 치바 시니치를 동경하여 1978년 토에이 액션 탤런트 클럽의 제1기생으로 스턴트맨 겸 배우 활동을 시작했다. 1993년부터는 성우로도 활동 중인데 인지도는 크지 않아 단역이나 조역 위주로 출연하고 있다. 현재는 성우 활동보다는 배우 활동이 더 활발하다. 2009년 네기보즈의 아사타로 이후 TV 애니메이션 출연은 안하고 있으며 그나마 성우로서 출연한 작품은 2016년에 참여한 게임 SD건담 GGENERATION GENESIS 정도이다. 붕은 정신적으로 강하기는 하나 남자 멤버들 중 가장 어리기 때문에 덜렁대는 편이며 여자의 약한 면도 있다. 원숭이 같은 경이적인 순발력과 민첩성을 살려 싸우며 작품 내에서는 코믹한 액션을 선보인다. 붕의 배우 이시와타 야스히로는 2022년 8월 한국의 한 유튜버가 붕 역을 맡은 이시와타 야스히로 씨와 인터뷰를 진행하였다. 이 영상에서 밝혀진 바 이시와타 야스히로 씨는 홋카이도에서 다시마를 판매하기도 하며 일본 전역을 돌며 팝업 스토어를 개설해 빵을 판매하기도 하는 등 활발한 일상을 보내고 있다고 한다.
사라는 플래시 별의 위성 중 가장 추운 옐로스타에서 자랐기 때문에 지구의 겨울은 춥다고 느끼지 않으며 플래시별 복장에서 알 수 있듯이 추위에 강하다. 평소 혹한의 환경에서 추위에 몸이 묶여있지 않도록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높은 운동 능력을 가졌다는 설정이다. 사라의 배우인 나카무라 요코는 블루 라이트 요코하마의 작사가인 하시모토 준 아래에서 연습생 생활 후 1984년 CBS 소니의 전속 가수로 데뷔해 싱글 4장, 앨범 한 장을 발매했던 아이돌 가수였으며 연기로 전업 후 본작에서 처음으로 레귤러 캐릭터를 받게 되었다. 나카무라 요코의 경우 1992년 연예계 은퇴 후 전혀 최근의 근황을 알 수 없었고 그러던 중 30주년 행사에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다. 루는 한 살 때 유괴되었으며 중력이 다른 별의 수십 배나 되는 위성인 핑크스타에서 자라 강한 점프력을 가지게 되었다. 그 점프력은 지구 정도의 중력이라면 거의 공중부양에 가까울 수준의 활공이 가능할 정도. 천진난만한 말괄량이면서 딱 부러지는 지기 싫어하는 성격의 소유자로 사라보다 여전사 이미지가 한층 강하다. 루의 배우인 요시다 마유미는 배우가 JAC 소속이었기 때문에 맨몸 액션이 플래시맨 멤버들 중 가장 뛰어나다. 촬영 현장에선 휴식 시간에도 선배들의 일이나 촬영 보조, 핑크의 슈트 액터였던 하치스카 유이치의 보조를 하는 등 바쁜 나날을 보냈다고 한다. 후에 같은 시리즈에서 액션 감독을 맡고 있던 타케다 미치히로와 결혼했다. 토키무라 박사는 20년 전에 태어난 아이를 에일리언 헌터에게 납치당했다고 생각한다. 아이에 대한 대부분의 기억이 남아있지 않으나 어렴풋이 20년 전의 기억을 느낀 박사는 과거로 돌아가 진실을 알기 위해 타임머신을 연구하고 있다. 타임머신을 통해 1964 도쿄 올림픽을 보거나 닐 암스트롱의 달 착륙을 보는 등 비교적 가까운 과거의 역사를 보는 성과를 얻긴 했지만 결국 외계인한테 빼앗긴 자식에 대한 단서는 얻지 못했다. 플래시맨을 만난 이후로는 타임머신의 시공간을 넘나드는 능력과 탁월한 과학적 역량으로 플래시맨의 기술적으로 든든한 우군이 되었고 정서적으로는 부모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게 해준 사람이다. 토키무라 박사의 배우인 이시하마 아키라는 2022년 7월 26일 90세 생신도 맞이하지 못하고 노안으로 인한 후유증으로 사망했다. 레이 원더는 리케프렌에 의해 생긴 것부터 인간과 괴물의 혼합체 형태로 되어 있으며 5가지의 우주생물들의 유전자를 융합해 만들어진 생명체이다. 간부들 중 유일하게 비행 능력이 있지만 날개는 거의 장식이라 볼 정도로 육탄전 위주로 싸우는 편이다. 레이 원더의 배우인 히로세 유타카는 고등학교 시절에 체조 선수였고 졸업 후 스턴트맨을 지망하여 토에이 액션 클럽 9기생으로 입문하였다. 배우가 된 후에는 초신성 플래시맨에서 진 역 오디션을 보았으나 대신 메인 프로듀서에 의해 레이 원더 역으로 발탁되고 이후 수많은 특촬물에서 악역을 담당하였다. 배우 시절부터 영상 제작에 대해 관심이 많았기에 촬영이 끝난 뒤에도 현장에 남아 스태프들을 따라다니며 공부를 했을 정도였다고 하며 배우보다는 이런 일에 전념하고 싶다는 생각이 강해지면서 2000년대 들어서부터 배우 일을 휴업하게 된다. 이후 오피스 커렌트라는 연예기획사를 설립해서 대표 겸 수석 매니저를 맡았고 영상 촬영 카메라맨으로도 활동하다가 이후 주식회사 투테크라는 드론 촬영 회사의 드론 파일럿으로 활동하며 각종 영상물의 공중 촬영에 참여하게 된다. 처음 드론을 접했을 당시에는 그저 무선모형처럼 즐기는 취미 정도로 여겼으나 드론을 통해 촬영된 영상을 본 뒤 이거다 싶어 진지하게 연습에 임했다고 한다.
레이 네펠은 리 캐프렌에 의해 표범과 아르마딜로의 유전자 합성을 통해 만들어졌다. 캐프렌을 아버지로 여기며 여타 메스 간부들과 같이 그에게 절대적인 충성을 바친다. 직접적인 맞대결을 선호하는 원더와는 달리 지능적인 계획으로 작전을 짜서 행동하는 편이고 전투 방식 또한 기습전을 선호하는 데다 스피드도 빠른 편이라 플래시맨을 여러모로 애먹인 간부다. 하지만 유효타를 허용하는 순간 치명상을 입을 정도로 맷집이 약한 것이 단점이다. 레이 네펠의 배우인 하기와라 사요코는 1987년 초신성 플래시맨이 종영하자 은퇴한 이후 미국으로 유학길에 올랐고 미국에서 결혼도 해서 세 아이의 어머니가 되었으나 이혼했으며 뒤에 같은 다이나맨에서 다이나 옐로로 출연했던 토키타 유우와 재혼했다. 2006년에 연예계로 돌아왔다. 다만 방송 출연은 거의 없고 특촬 관련 이벤트에 주로 참여 중이다. 2009년 10월에 자신의 블로그를 통해 초전자 바이오맨의 핑크파이브 마키노 미치코의 근황을 전한 것을 비롯해 올드 히어로, 히로인들의 모습을 자주 블로그에 올리고 있다. 2022년 환갑을 맞았다. 사카우라는 에일리언 헌터의 지휘관이며 우주의 늑대, 암흑의 헌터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으며 외계인 용병 부대를 인솔하여 우주 곳곳에서 암살, 테러, 모략 등의 임무를 수행하는 청부업자이다. 에이리언 헌터를 통해 플래시맨 일행을 지구에서 납치한 장본인이기도 하며 메스가 플래시맨들한테 고전하던 소식을 듣어 지원 겸 직접 카우라가 지구의 부하들과 함께 개조실험제국 메스에 고용되어 실험재료를 모아온다. 사카우라의 배우인 나카타 죠지는 특유의 굵직하고 걸걸한 저음이 특징이며 이 걸쭉한 느낌을 잘 살려 악역을 맡을 경우 대개 호평이다. 간지폭풍과 무시무시함이 같이 느껴진다는 평가. 음침하게 깔아내리는 것보다는 거세게 지르는 연기가 좀 더 편하다고 언급한 적이 있으며 맡은 대부분의 캐릭터가 그런 성향을 보인다. 의외로 연기할 때의 목소리는 평소의 걸걸한 저음에 비해 탁성을 꽤 많이 줄인 목소리이다. 보기와는 달리 실제로는 꽤나 유쾌한 사람이며 실없는 캐릭터나 개그 캐릭터에도 상당히 능숙한 모습을 보인다. 2021년 상반기에 오랜만에 라디오에 출연하면서 손자손녀뻘 후배들과 여전히 편하고 즐거운 분위기로 녹음하는 등 바람직한 선배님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보가르다는 사카우라의 부관이자 제자이며 함께 우주를 떠돌던 남자이다. 즉 에일리언 헌터 내에서는 사카우라 다음으로 계급이 제일 높다. 사카우라의 오른팔이라 불리며 전투력 역시 우르크, 키르트를 쉽게 제압하고 레드 플래시를 제외한 다른 멤버들을 압도할 정도로 강한 편이다. 오직 카우라에게만 충성을 바치며 카우라와 달리 개조실험제국 메스에는 단 한 번도 협조한 적이 없었고 되려 메스를 항상 적대하는 상태였다. 키우라가 첫 등장했을 당시 가르단은 없었던 것도 카우라 입장에서 가르단이 메스에 적대적인 걸 알기에 일부러 안 데려온 면도 있는 듯하고 또한 적절할 때 반란을 일으키면 그때 합류시키려고 일부러 안 데려온 면도 있는 듯하다. 보 가르단의 배우인 오카모토 요시노리는 드라마 키 헌터를 보며 치바 시니치와 같은 배우가 되기를 동경한 것을 계기로 고등학교 졸업과 동시에 재팬 액션 클럽 사기생으로 입단했다. 과학닌자대 가차맨 야외 공연에서 병사 역으로 데뷔한 이후 슈트 액터로 아쿠마이저 3에서 자비탄을, 후속작 초신 비뷴에서 비뷴 대역을 맡았다. 현재는 시어터 지 로소에서 슈퍼전대 시리즈를 중심으로 스턴트맨이 아닌 성우로 출연하고 있다. 보고 싶으신 근황의 작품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